자, 지난 시간 우리는 블레셋의 아기스가 사울과의 일전을 앞두고 다윗에게 이번에 잘 싸우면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로 삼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장면까지를 다뤘습니다. 자, 오늘은 장면이 살짝 바뀌게 되죠. 자, 사무엘상 28장 3절부터 5절로 갑니다. 사무엘이 시작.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자, 이제 길보아산 전투가 벌어지기 직전의 일이 소개가 됩니다. 사울이 일전을 앞두고 블레셋 군대가 어떤지를 살폈는데 보고서 너무 두려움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5절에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얼마나 두려움이 생겼던지 그냥저냥 뭐 불안하다 걱정된다 그런 게 아니라 아예 완전히 공포심에 사로잡혔다는 겁니다. 자, 제가 보니까 이 사람의 마음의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꼭 객관적인 상황에 비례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사울도 블레셋과 어떤 면에서 보잖아요. 평생 전쟁해왔던 사람이에요. 초보가 아니란 말이에요. 평생 싸워왔다고요. 그런데 왜 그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혔을까? 반대로 골리앗을 상대하던 다윗을 생각해보면은 다윗은 그 당시에 두려움이라는 게 일도 없었어요. 일도. 이게 객관적으로 보면은 당연히 공포심에 사로잡혔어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사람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여기에는 어떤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믿음. 사람이 믿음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믿음이 있잖아요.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잖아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다윗이 딱 그랬거든요. 골리앗 상대할 당시에 전혀 흔들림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승리를 확신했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마음속에 사라져버리면 그게 큰 문제든 작은 문제든 상관없이 그냥 마음이 물처럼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냥 흐물흐물해져서 땅바닥에 쫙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쏟아지더라고요. 여러분, 위기의 상황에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가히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죽고 사는 문제.
믿음이 있다면 이길 수 있는 것이고 믿음이 없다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위기를 맞았을 때 우리가 드려야 되는 기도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이 바로 이 믿음을 위해서 기도드려야 되는 겁니다. 믿음을 위해서. 큰 믿음 주시기 원합니다. 담대한 믿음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저도 좀 승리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능력으로 이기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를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이 만들어지기까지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가 절대 그냥 되질 않더라고요. 그냥 글자 그대로 땀을 흘려가면서 막 배가 아프도록 <laughs> 막 목이 쉬도록 그렇게 막 땅바닥에 대굴대굴 굴르면서라도 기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할 때, 그럴 때 진짜 믿음이 만들어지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일단 믿음이 딱 만들어지고 나면 이상하게 괜찮은 거예요. 믿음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렇게 힘들었는데 믿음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상하게 무섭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어디로 가버렸지 싶을 정도로 그런 일이 생겨나는 거죠. 항상 큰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위기 가운데 모든 두려움을 믿음으로 다 몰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6절과 7절로 갑니다. 사울이 시작. 사울이 여호와께 여짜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는 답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답이. 기도를 해도 답이 없으시다고요. 이게 무서운 거죠. 시편 116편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데 내 음성과 간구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다. 그런 고백이거든요. 근데 이건 반대예요. 기도를 해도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묵묵부답인 거예요. 이게 바로 사울이 경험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평소에도 하나님 사랑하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늘 믿음과 순종의 자세로 살아온 사람들에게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지, 하나님 사랑도 안 하고 늘 거역하고 믿음도 없고 순종도 없이 살면 그렇게 그런 기도에 기쁘게 반응을 하시질 않아요.
우리도 나를 이렇게 필요할 때만 찾으면은 좀 기분이 이상하죠? <laughs> 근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하나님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살다가 급하니까 막 하나님 찾으면 야, 이게 참 곤란해지는 거죠. 자, 다만 한 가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래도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서 하나님 자녀가 이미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미우나 고우나 하나님 자식은 하나님 자식이에요. 그래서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참 얼굴이 뜨뜻해서 고개를 못 들겠습니다만 좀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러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고요. 사실 냉정하게 따지면 부족하지 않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다 그런 말 하겠습니까? 다 부족하죠. 하지만 예수님의 그 무한한 십자가의 은혜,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는 용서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위기가 닥쳤다고 아유 이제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부끄럽다. 아유 뭐가 부끄러워요. 어? 이제라도 와서 기도하니까 좋은 거예요. 이제라도 와서 기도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찾아와서 고개 숙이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또 받아주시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8절부터 12절로 갑니다. 사울이 시작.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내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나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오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인이 이 신접한 여인, 무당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변장한 사울을 몰랐지만은 자기 앞에 나타난 사무엘의 환영을 딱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사울이구나 바로 알아챘다는 거죠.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의 눈으로는 보지 못하고 인간의 감각으로는 알아챌 수 없는 것들을 알아채는 것이 영적 세계에 접촉하는 사람들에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무당도 기도하지만 우리도 기도합니다. <laughs> 우리도 기도하잖아요. 우리도. 우리도 어떤 면에서 보자면 신을 모시는 사람인 거예요. 다만 그 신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게 이게 엄청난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예요. 다니엘 같은 사람을 보세요. 사도 요한 같은 사람을 보세요. 미래를 보고 오잖아요. 미래도 보고 해요. 미래도. 그러니까 뭐 우리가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은 우리가 기도할 때도 아주 신비한 일이 그렇게 생겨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되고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는 은혜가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13절과 14절로 갑니다. 왕이 시작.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자, 이 부분을 보면은 신접한 여인에게는 사무엘이 보였지만 사울에게는 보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모양이 어떠냐 물어보고 그리고 나서 땅에 절을 하죠. 자, 근데 이게 참 묘한 장면인 겁니다. 사무엘이 살았을 때는 사무엘을 그렇게 사울이 막 벌벌 떨면서 겁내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무엘은 전직이고 자기는 현직이잖아요. 또 사무엘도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제가 어떻게 새로운 왕을 세우러 갑니까? 사울이 들으면 저를 죽일 겁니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사무엘이 살아있을 때는 오히려 사울이 기세가 등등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와서 사무엘의 영이 올라왔다 얘기를 하니까 그 앞에 딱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사람이 상황이 바뀌면 마음도 바뀌고 생각도 바뀌고 태도도 바뀌는 게 아닌가 싶어요. 다급하니까 이렇게 하죠. 어쩌면 내 앞에서 큰 소리 치는 누군가도 이런 날 오게 되는 겁니다. 정말 다급해지는 상황, 그렇게 되면 여기 나오는 사울처럼 납작 엎드리는 모습 보이겠죠.
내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지금 이겨서 묵사발 내놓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럴 때 그때 우리가 마음의 진짜 위로를 받게 될 거예요. 내가 하는 복수가 아니라 내가 복수하죠. 그것도 찜찜합니다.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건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함부로 손에 피를 묻히지 마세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그리고 또 참고 인내하고 그렇게 맡겼다는 그 사실 때문에 내게 갑절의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15절부터 19절로 갑니다. 사무엘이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자, 이 단락은 사실 대단히 논란이 많은 부분입니다. 자, 여기 등장하는 사무엘이 진짜 사무엘의 영혼이냐? 아니, 그렇다면은 천국에 들어가 있던 사무엘의 영혼이 막 내려오기도 하냐? 그리고 진짜라면 왜 또 땅에서 올라오냐? 그런 궁금증이 생기죠. 또 반대로 만약 이게 사무엘인 척하고 나타난 귀신이라면 아니 또 사울에게 전한 메시지는 또 왜 그대로 진짜냐 말이에요. 그래서 논쟁이 많아요. 근데 이게 다 일리가 있어요. 둘 다. 다 그럴듯한 면이 있고 아닌 면도 있기 때문에 논란이 생기고 이제 의견이 팽팽한 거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사울을 향해 던져지는 메시지만큼은 분명합니다. 사울, 너 이제 끝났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너한테 응답 안 하시는 이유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너와 너의 아들들이 모두 죽게 될 것이다. 그런 메시지였죠.
여러분, 그날이 옵니다. 이렇게 파국이 찾아올 줄 사울이 몰랐겠죠. 만약에 알았다면 바보같이 그렇게 다윗을 찾아 막 동분서주하면서 그렇게 날뛰었겠어요? 이렇게 파국이 찾아올 줄 알았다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금식하면서 회개했겠죠. 그래서 악인들이 갑자기 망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자기의 결말을 몰라요. 생각 안 해요. 그러고 살다가 그냥 순식간에 멸망당하죠. 그래서 우리가 반대로 해야 됩니다. 반대로. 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아, 내가 혹시 잘못하고 있는 부분은 없나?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될 부분은 없나? 생각을 해야 돼요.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살면, 적어도 겸손한 태도로 살기 위해 노력하면 이렇게 갑자기 망하게 되는 일은 없어요. 왜냐? 그날이 오기 전에 회개하거든요. 겸손한 사람은 그 파국의 날이 다가오기 전에 먼저 회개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말을 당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잘 될 때 아주 건강하고 막 힘이 있고 막 돈도 잘 벌고 막 이럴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게 참 어려운 거더라고요. 사람이 성공에 취해가지고 무슨 생각을 하느냐면, 이야, 하나님이 날 이렇게 축복하셨다, 그 생각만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있는 게 안 보여요. 하나님이 날 이렇게 축복하셨는데 뭔 소리야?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사울도 분명히 성공한 사람이에요. 누가 여기 대해서 부인을 해요? 진짜 큰 복 받은 사람이죠. 초대 왕이 됐으니까. 그렇지만 그 위에, 그 성공한 사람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드려야 되는 기도 중 하나가 뭐냐? 제가 성공에 취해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는 일 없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정필도 목사님 평생 기도해 오셨던 것 중 하나가 그거라고 그러죠. 하나님, 제가 실수할 것 같으면은, 제가 하나님 영광 가리는 아주 치명적인 실수할 것 같으면은 그 직전에 불러가 달라고. 이 기도를 평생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자세가 우리 모두한테 사실 필요한 거죠. 내가 나 자신을 믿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일을 부지런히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혹시 제가 못 깨닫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나 옷깃을 여매고 단정하고 절제된 모습으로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지혜로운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다 가시겠습니다.